시어머니는 음식이 조금이라도 남으면 꼭 하시는 말씀이 있다. 그 말은 내게 늘 무거운 짐처럼 느껴진다. 아까우니까 먹어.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속은 답답해지고 마음은 불편해진다. 식사 자리에서 음식이 남으면 나는 마치 남은 음식을 처리해야 하는 의무를 지닌 사람처럼 느껴진다. 나는 출산 전까지만 해도 사십오 킬로그램를 넘은 적이 없다. 지금은 두 아이를 키우면서 오십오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. 이 몸무게가 내게는 건강하고 편안한 상태이다. 그런데 시어머니는 요즘 엄마도 예쁘고 날씬해야 한다며 꾸미라고 이야기하신다. 그러면서도 음식이 남으면 어김없이 아까우니까 먹어 라고 하신다. 날씬하라는 건지 먹으라는 건지 그 모순적인 말들이 나를 혼란스럽게 만든다. 가장 잊을 수 없는 건 십 년 전 일이다. 시어머니가 남편이 총각 때 입던 바지를 꺼내며 내게 말했다. 이거 내 남편이 젊을 때 입던 건데 아직 멀쩡하니까 네가 입어라. 나는 당황했지만 시어머니의 성의를 생각해 받아들고 입어봤다. 너무 컸다. 내 몸에는 전혀 맞지 않는 옷이었다. 시어머니께 말씀드렸다. 어머니, 이게 제게 너무 커요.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어머니는 단호하게 말씀하셨다. 그래도 아까우니까 입어. 그 순간 나는 충격을 받았다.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아깝다라는 이유로 입으라니. 내 몸보다 아까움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에 자존심이 상하고 수치심이 밀려왔다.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다. 나는 아까우니까라는 말이 너무 싫어. 엄마가 그 말을 할 때마다 내가 뭘 잘못한 것 같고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아. 남편은 내 말을 듣더니 한숨을 쉬며 말했다. 엄마는 원래 그래. 어렵게 살아오셔서 절약 정신이 배이신 거야. 그냥 집에 가져와서 버리면 되잖아. 나는 남편의 말에 더 큰 실망감을 느꼈다. 그는 내 감정의 깊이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. 버리면 된다니. 이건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문제가 아니었다. 시어머니의 말은 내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졌다. 남편은 끝까지 엄마의 아들이었고 나는 그 순간 완전히 혼자가 된 기분이었다. 그날 이후 나는 결심했다. 더 이상 아까움 때문에 내 몸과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않겠다고. 남편에게 기대봤자 소용없다는 것을 깨달았으니 이제는 내가 내 자신을 지켜야 했다. 다음 시댁 식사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또 음식이 남은 접시를 내게 밀며 말씀하셨다. 아까우니까 먹어. 나는 심호흡을 하고 시어머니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. 어머니, 감사하지만 이건 제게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저는 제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시어머니의 얼굴엔 당황스러운 기색이 스쳤다. 남편도 나를 쳐다봤다. 나는 말을 이었다. 어머니의 절약 정신은 존경하지만 저는 아까우니까라는 말 때문에 제 몸을 해치고 싶지 않아요. 이건 남길게요. 말을 마치고 나는 접시에서 시선을 거두었다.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속은 시원했다. 처음으로 내 목소리를 냈다는 해방감. 그리고 더 이상 아까움이라는 굴레에 갇히지 않겠다는 나 자신과의 약속. 이것은 단순한 식사나 옷 문제가 아니다. 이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고 내 삶의 주체로 서기 위한 나의 아까우니까의 전쟁이다. 그리고 나는 이 전쟁에서 더 이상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.